도형 삼촌 저는 공칠 년생인데 삼촌들 좋아해요. 고마워 친구. 어, 조카라 그래야지. 우리 조카가 있어서 우리 삼촌들은 참 힘이 많이 난다. 정말 음악 한 맛 난다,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게 맞는 것 같아. 음악 할 맛 난다. 삼촌들이 열심히 해서 우리 조카 뭐 고등학교, 대학교 뭐 이제 넘어갈 때 거기서 또 우리 삼촌들 노래 듣는다 그랬을 때 창피하지 않게 삼촌들이 열심히 할게. 걱정 마라. 삼촌들이 지켜줄게. 너의 고막 인생은 삼촌들이 지켜줄게. 우리 조카분들의 고막 인생은 삼촌들이 지켜줍니다. 잔나비 삼촌들이 책임지고 지킵니다.